2020년 10월 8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44장 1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가 이렇게 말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고 온 유다를 멸망시키기로 결정했다. 이집트 땅으로 가서 그곳에서 살겠다고 결정한 유다의 남은 사람들을 내가 제거할 것이다. 그들 모두는 이집트 땅에서 멸망할 것이다. 그들은 칼로 넘어지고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다. 가장 작은 사람부터 가장 큰 사람까지 그들은 칼과 기근으로 죽게 될 것이다. 그들은 악담과 경악의 대상이 되고 저주와 모욕의 대상이 될 것이다. 내가 예루살렘을 처벌했듯이 이집트 땅에 사는 사람들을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처벌할 것이다. 이집트 땅으로 가서 그곳에서 살고 있는 유다의 남은 사람들 가운데 도피하는 사람이나 살아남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들이 돌아가 살기를 갈망했던 유다 땅으로 돌아가지 못할 것이다. 몇몇 도피하는 사람들을 빼고는 그들이 돌아가지 못할 것이다. 그때 그들의 아내들이 다른 신들에게 희생제물을 태운 사실을 알고 있는 모든 남자들과 그 곁에 서 있던 모든 여자들과 이집트 땅 바드로스에 사는 백성의 큰 무리가 예레미야에게 대답했다. 당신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선포한 말에 대해 우리는 귀 기울이지 않겠습니다. 우리 입에서 나온 모든 말을 우리가 반드시 실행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와 우리 조상들과 우리 왕들과 우리 관료들이 유다의 성읍들과 예루살렘의 거리에서 했던 그대로 하늘의 제왕에게 희생제물을 태우고 전제물을 부어드릴 것입니다. 그때는 우리가 먹을 것도 많았고 우리가 부유했고 우리가 어떤 재앙도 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희생제물을 태우고 전제물을 부어드리기를 멈춘 그때부터 모든 것이 부족했고 칼과 기근으로 우리가 멸망당했습니다. 그리고 여자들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희생제물을 태우고 전제물을 부어드릴 때 우리 남편들의 허락 없이 하늘 여왕의 형상대로 제사용 가자를 만들고 전제물을 부었겠습니까? 아멘. 오늘 나눔 제목은 부유한 멸망입니다. 오늘 본문은 온 유다를 멸망시키기로 결정했다로 시작됩니다. 유다 땅으로 돌아가 살기 갈망했던 이들이 이집트 땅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처벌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에 대항해 말하는 여인들이 있습니다. 유다 땅에서 우상 숭배하며 부유함을 누리고 재앙을 보지 못했다는 이들입니다. 내가 주목하는 것은 18절 말씀입니다. 우상을 숭배하던 때는 부유했으나 그것을 멈춘 때부터 모든 것이 부족했고 칼과 기근으로 멸망당했다라는 그들의 고백입니다.
이 세상에서 믿음을 지킬 때 유혹이 되는 것들을 봅니다. 하나님을 떠나도 하나님을 몰라도 부유한 삶 말입니다. 뜻대로 일이 잘 풀리고 자녀들은 건강하고 좋은 학교에 진학하며 그리고 물질의 풍부함까지 있습니다. 하지만 한 줌 먼지 같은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이해하며 내 한계 속에 하나님을 담을 수 있겠습니까? 본문의 여인들과 같은 교만함과 무례함과 목이 곧음을 회개합니다. 이해되지 않는 것들이 이해되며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알아지고 모든 것을 밝히 보여주실 그날 그 구원의 날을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내 손으로 내 뜻대로 할 수 있다는 교만함을 내려놓고 오늘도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